City of Dreams 마닐라에서 게임하시다가 페소가 부족하거나 한국으로 돈을 보내야 할 상황 생기셨나요? 필리핀을 아직 많이 안 와보셨거나 믿을 만한 환전상이 없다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10년 넘게 필리핀에서 VIP 고객 대상 환전과 역송을 해온 개인 환전상이자 에이전트로 활동 중인 초이스나인입니다. City of Dreams 기준으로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각종 서비스를 제공하는 초이스나인입니다.
1단계 연락 방법. 영상 상단에 고정된 카카오톡, 텔레그램, 필리핀 번호 중 편한 곳으로 문의 주세요. 익명으로도 문의 가능하고 딱 한 문장만 주셔도 됩니다. COD에서 환전 가능한가요? 혹은 역송 진행되나요? 2단계 거래 방식 안내. COD는 마닐라 4대 메이저 호텔 중 하나로 내부 보안이 매우 철저한 곳입니다. 그래서 거래는 항상 카지노 내부 로비, VIP 전용 구역 혹은 지정된 안전장소에서 진행됩니다. 모든 거래는 사전 조율 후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직접 대면하여 진행됩니다. 3단계 거래 안전기준. COD에서 저희 초이스나인이 제공하는 모든 환전과 역송은 다음과 같은 원칙을 따릅니다. 환전상 본인 명의 통장만 사용, 대포 통장이 아님, 현장 실명 확인 및 CCTV 확보된 공간에서만 거래, 카지노 호텔이 아닌 외부 장소 거래 절대 안 합니다. 계좌 이체 시 실시간 확인 필수. 이 기준을 지키지 않으면 저희도 거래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한국인 VIP 분들이 COD에서 초이스나인을 이용해 수년째 안전하게 환전하고 계십니다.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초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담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의 카카오톡 친구 추가 또는 텔레그램 그리고 필리핀 번호로 연락해주셔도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